그날부터 유튜브, 책, 블로그 등 닥치는 대로 공부를 했습니다. 정말 절실하게 공부했어요. 300km가 넘는 지방도 마다하지 않고 임장을 다녔습니다. 그렇게 많은 경험을 하고 나니 경매와 공매의 차이점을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경매와 몇 가지 다른 점이 있었지만 집행 절차인 명도 부분에서 법적 절차적인 큰 차이가 있다는 것을 알았어요. 경매에는 낙찰자가 부동산을 인도받을 수 있는 인도명령 제도가 있지만 공매에서는 없다는 것이 큰 차이점이었습니다. 그 부분만 잘 해결하면 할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들기 시작했어요. 물건 검색을 하고 인터넷으로 정보를 얻고 임장과 권리 분석을 통해서 하나하나 배워나갔습니다. 작은 빌라를 입찰과 낙찰, 명도까지 하면서 공매의 흐름을 나름대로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공매 한 건으로 모든 세금을 공제하고도 5,300만 원의 수익과 1년에 9채의 물건을 낙찰받으면서 삶은 변하기 시작했어요. 다른 사람의 낙찰 사례를 보고 부러워해봐야 내 것이 아니었습니다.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 수없이 실패하고 도전하고 일어났습니다. 삶의 방향을 바꾸니 빚도 갚고 수익이 나기 시작했어요. 가족의 행복과 안정도 되찾았고 시간적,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겼습니다. 공매 입문에 가장 필요한 것은 기본적인 이론과 결단력 있는 실행력이라는 것입니다. 돈이 없다고 시간이 없다고 신사한탄만 하고 주저앉아 있었더라면 어땠을까요? 지금도 빚에 허덕이며 힘들게 살고 있었을 거예요. 50대란 나이도 결코 늦지 않습니다. 무슨 일을 하는데 나이란 상관없는 것 같습니다. 나 역시 나이도 많았고 돈도 없었어요. 실패의 두려움 때문에 부자가 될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꾸준함과 성실함으로 부동산에 관한 공부와 강한 자신감으로 한 단계씩 노력한다면 기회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나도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인드로 꿈을 갖고 목표를 실행에 옮긴다면 당신도 해낼 수 있습니다.
평범했던 50대 주부 공매 한 건으로 5,300만 원 벌고 1년 만에 9채 낙찰받다. 부동산 공매 이렇게 쉬웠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